안녕하세요. 타이거입니다. 영어 동화 해석 설명 시간입니다. 오늘은 라푼젤이고요. 라푼젤 마지막 시간입니다. 네 번째. 영어 정복의 비법은 뭐죠? 맞습니다. 매일 반복하는 겁니다. 그리고 제 채널 구독해 주시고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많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라푼젤 네 번째 해석인데 끝부분입니다. 좀 짧아요, 동화가. 첫 번째 문장이 좀 세 줄이네요. 그죠? 뭐 글자가 커서 길이는 그렇게 길지 않은 것 같은데요. 한번 쭉 읽어볼게요. 시작. The prince went to the tower and called out, Rapunzel, let down your hair. 한 번 더 시작. The prince went to the tower and called out, Rapunzel, Rapunzel, let down your hair. The prince, prince는 왕자죠. The prince는 왕자입니다. Went는 go의 과거예요. Go의 과거. 갔습니다. 어디로? To the tower. 타워로 갔습니다. And called out. Call은 이제 부르다죠. 소리쳤습니다예요. Call out은 소리치다고. Called out이니까 과거니까 소리쳤습니다고요. Rapunzel, 발음은 Rapunzel이라 그랬죠. 라푼젤 부르는 거예요. 인용 표시라 그러죠. 이런 걸 인용 표시. 실제로 말하는 걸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라푼젤, let down, 내려라, your hair, 너의 머리카락을 내려주세요 라고 소리쳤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다시 the prince, 그 왕자는 went 갔습니다. To the tower, 탑으로 갔습니다. And 그리고 called out, 그리고 소리쳤습니다. Rapunzel, 라푼젤, let down your hair, 머리카락을 내려주세요. 다시 한 번 더 할까요? The prince, 그 왕자는 went 갔습니다. To the tower, 탑으로 갔습니다. And 그리고 called out, 소리쳤습니다. Rapunzel, 라푼젤, let down, let down, 내려주세요. Your hair, 당신의 머리카락을 내려주세요. 라고 왕자가 얘기한 거예요. The prince부터 hair까지 쭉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The prince went to the tower and called out, Rapunzel, let down your hair. 한 번 더 시작. The prince went to the tower and called out, Rapunzel, let down your hair. 한 번 더 시작. The prince went to the tower and called out, Rapunzel, let down your hair. 그 다음 문장, her hair부터 끝까지 시작. Her hair fell down and the prince could climb up into the tower. 한 번 더 시작. Her hair fell down and the prince could climb up into the tower.
Her hair, 그녀의 머리카락은 fell down, 뭐 했습니다? 내려왔습니다. Fell은 떨어지다예요. Fall의 과거입니다. Fall, 떨어지다의 과거니까 떨어졌다. 그래서 여기서 해석은 내려왔다. 이렇게 했습니다. And 그리고 the prince, 그리고 그 왕자는 could는 할 수 있다, can의 과거예요. 그래서 할 수 있었답니다. 뭘 할 수 있었다? Climb up, 기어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Climb up, 기어 올라가다. 그리고 그 왕자는 기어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Into the tower, 타워로 기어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Her hair fell down, 그녀의 머리카락은 fell down, 내려왔고요. And the prince, 그리고 그 왕자는 could climb up, 기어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Into the tower, 타워 안으로 기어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한 번 더 할게요. 시작. Her hair, 그녀의 머리카락은 fell down, 내려왔습니다. And the prince, 그리고 그 왕자는 could climb up, 기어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Into the tower, 그 탑 안으로. 제가 영어 읽고 직역을 하는데 이 해석도 같이 따라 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하면 같이 따라 하시면 돼요. 해석하는 것도. 영어도 같이 따라 하시고 해석도 같이 따라 하면 정말 정말 영어 정복이 쉬워지고 빨라집니다. Her부터 타워까지 쭉 읽으면서 뜻을 생각하겠습니다. 시작. Her hair fell down and the prince could climb up into the tower. 한 번 더 시작. Her hair fell down and the prince could climb up into the tower. 한 번 더 시작. Her hair fell down and the prince could climb up into the tower. 아쉽게도 <laughs> 라푼젤은 여기까지가 끝이에요, 이야기가. 당황스럽죠? 애니메이션처럼 그렇게 쭉 갈 수가 없습니다. 너무 길어요. 그러면 내년까지 해야 될지도 모릅니다. 그렇다고 이렇게 네 번에 끝나니까 너무 짧죠? 네, 어쩔 수 없이 좀 짧은 이야기가 <laughs> 되었는데 그 이후의 이야기는 왕자랑 같이 탈출하는 겁니다. 탈출한 이야기가 펼쳐지니까 네, 그렇게 <laughs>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라푼젤 이후에 다른 또 소설로 내일부터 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어 정복의 비법은, 네, 마무리가 좀 이상하죠? 영어 정복의 비법은 반복입니다. 동화 해석 설명은 여기까지고요. 3분, 약 3분 후에 초급 영어 독해 해석 플랜더스에게가 네, 막바지로 접어들고 있죠. 6월달 안으로 플랜더스에게가 끝나고 또 다른 좀 긴 장편 동화나 소설을 또 할 것 같습니다. 약 3분 후에 플랜더스에게로 뵙겠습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 in about 3 minutes. Thank you.